무공 떴다. 무공 떴다.
전화 안 받는다고?
무공 안 받아. 무공 1.8%가 몇이지?
그냥 뭐
중인가?
아니, <laughs> 나 지쳤어.
1.8%?
A few moments later.
일어나?
어?
네.
끝났다.
왔다.
그냥 루마섬 갖다 버리고 레포고.
기억이 일어났다. 레포드 하자고요?
처음부터 다 듣고 있었다.
레포 하시.
방금 허겁지겁 잠 깨가지고 그냥.
진짜.
딱 봐도 방금 잠 깨가지고 아 씨발 좆될 뻔했네 하면서.
루마섬 킬게요.
네, 리포 다 같이 해도 재밌겠다.
그러니까 레포 재밌을 것 같은데.
레포가 아 그거
나 이미 있어.
어.
RPO.
레포데.
어? 그거 아니야 임마.
레포.
다른 얘기하고 있어.
아니요?
공포게임 얘기하니까 뭔 좀비 게임 얘기하고
확실히 근데 레포데도 재밌긴 해.
우와.
아이폰하고.
얜 그래도 귀엽게 생겼다.
야야야 이런.
그 아픈.
어!
누가 먹었어? 이러면
이배시 먹었음. 어? 내가 먹었어. <laughs>
에너지 하나 나올 거 아니야. 에너지
아, 내가 먹어갖고.
일로와. 자, 밥 먹어라. 아, 그쪽이 드시면 어떡해요. 그쪽이 루마세요? <laughs> 어이가 없네.
어이 어이 이리 온.
와, 냠냠. 루마가 돼.
이게 루마섬임?
스타듀 밸리 같은 게임.
마인크래프트.
극한의 쌀먹충.
난 마인크래프트로 모든 걸 다 해.
마인크래프트는 루마섬 해라 그럼.
아 이거 하다가 김석현 진짜 자겠는데? 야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된다.
오, 깨워주세요.
뭔 깨워주셈이야. 절대 안 깨워줘.
에취.
제 책이 왜 이렇게 귀엽게 하냐?
그니까.
으라차차차취.
<laughs>
<laughs> 이건 좀 특이하긴 하네. <laughs> 존나 특이하네.
나도 모르게 재채기가.
농장 물고기 모둠을 만드세요.
야, 재채기가 더 힘이 넘치는구만.
상남자. 상남자의 재채기.
청어 5개, 도미 4개, 청어 5개, 청어 5개.
와, 목소리 진짜 개피곤해 보인다.
<laughs>
저 사람은 그냥 자러 가야겠는데.
그러니까 그냥 자라. 우린 재밌게 할게.
그냥 자라. 래퍼 하러 가자.
야, 이쯤 되면 진짜 보내고 싶은 거임.
<laughs>
아, 얘 진짜 잘 것 같은데. 개불안한데.
아, 씨발 잠이 깼어요.
아니 무슨 마귀 할멈이 자장가 부르노.
그 사람 직업이 뭔데? 그
스트라이커.
그 사람도 근본 있다고 전해줘. 당신 님도요라고 해줘.
왜 뭐라고 했었는데?
직업이 근본이 있다고.
호강블랙 근본 있다고 막 칭찬해 주셨는데 스트라이커.
스트라이커는 노근본인데?
라고스커 안 키우는 사람이 라고 하면 안 되겠죠?
근데 늦게 나온 건 근본 아니지 않음?
스트라이커. 그러니까 처음에 나온 게 아닌데 왜 근본이?
그럼 형도 롤 처음 나온 16 챔피언만 해야 근본 있는 사람 해라.
난 근본 있는 사람이라고 안 했는데?
나도 근본 있는데.
어쩌라고요?
개웃기네.
<laughs> 여기도 진짜네.
불편하면은 자세를 고쳐 앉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부산 평균 부평.
네, 부산 안 사는데.
출신이는 부산이잖음.
출신지는 제주도인데요.
재평.
<laughs>
대평 깐다는 건가요?
이런 곳이 있었어 여기?
네, 그렇다네요.
<laughs>
아하.
모름 저건. 저건 모르는데. 땡기라. 오, 기믹인데 이거.
저기요. 왜 먹고 가요? <laughs> 제 거 돈인데? 저기요.
우리 포도킹 엔딩은 언제쯤 보냐?
뭐하노?
생각해보니까
아씨. 아니.
포도킹 한번 깨야 되는데.
니마 가세요. 가세요라.
이 오른쪽 레버는 안 보이냐 너네?
오른쪽이요? 오 뭐야?
뭐하노 이 새끼. 이 새끼 뭐하노?
저기요.
뇌가 아픈.
진짜 안 보였음.
<laughs>
진짜 아픈 거로 쳐줄게.
시야가 좁은.
뇌가 아픈.
<laughs> 저기요.
근데 롤대남이라 그런가 잘해.
근데 난 사펑 그렇게 막 만나 그건
아 그냥 유튜브 릴스나 찡찡 내려. 그냥 그렇게 찡찡 댈 거면.
안 돼! 그건 진짜 내가 저리져서 안 돼.
계속 도파민만 허구한 날 존나 찾아대면서 자꾸 안 돼.
어나 오늘따라 왜 이렇게 toxic하냐?
아니 근데 이건 진짜 해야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해서 했어.
아니 그냥 오늘따라 좀 toxic해.
할 말은 한다.
그래요?
거기 뻥 씨발.
<laughs>
진짜 다 썼음.
그러면은 골드 말고 오레아랑 명파라도 주셈.
재료를 서버가?
<laughs> 왜 당신 거기 있는 거야? 이 외눈박이.
<laughs>
너 조심해라. <laughs> 너 진짜 찔린다.
아니, 분명 허성훈이 외눈박이었는데 씨발 이게 이상하다.
야 이거 뭐냐? 야
야 저거 뭐 생긴 게
달팽이인데?
달팽이.
달팽이?
아닌데? 밑에 바퀴 달려 있잖아.
그 바퀴 달린 달팽이 아니야?
그럴 수 있지. 부릉부릉.
만들어놨는데 쓰고 싶은 사람 쓰세요.
아, 씨발, 빨래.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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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에헤.
자, 일단 영상 이름은 저급한 이영으로 바꾸세요.
<laughs>
알팽이야?
와, 진짜 멍청하게 생겼다.
스케이트보드 타고 있네.
<laughs> 아, 대가리 3개 달린 애보단 낫네. <laughs> 채찍, 채찍 휘두르면서 지나가.
아, 뭐야?
어? 루마 이거 새로 받은 거 얘도 저거 된다. 쓰다듬고 먹이 주니까 에너지 주네.
그럼 루마가 두 개면 두 개씩 얻을 수 있는 거야?
두 배로 얻을 수 있는 거임.
아, 뭐야? 아,
아니 그러니까 저 루마 둥지에다 놔야 된다니까?
정훈아.
에?
두 개.
응, thank you. 하나만 더 주면 안 되냐? 주는 김에?
저도 필요하지만 전에 구리 주셨으니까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됐다. 어?
그거 챙겨 놓으셈. 밧줄 나중에 쓰니까. 저기 한 마리 설치해놔. 그 너 안 쓰는 애.
네.
한번 자자. 아이.
<laughs> 한번 잘게요.
아니, 의자에 앉을 수도 있네?
어, 지금 알았어?
네.
부서진 의자가 어디 있는겨?
여기 있네.
어? 상자다. 어디?
여기, 여기.
그래?
네.
일단 상자 먼저.
응.
<laughs>
철광석 안 필요함? 철 주게?
필요하긴 한데 그냥
필요하긴 해. 그냥 주면
뭐야?
말만 안 하는 거예요.
쓰고
옷, 옷이, 옷이,
안 주면 안 쓰고.
열.
옷이.
<laughs> 말을 해야지.
<laughs> 그냥 그냥.
<laughs> 나는 예.
없으면 없는 대로 사는 거임.
어.
아니, 광실은 내가 다 아는데 씨발 나밖에 없을 거 아니야. <clears throat>
됐다. 너무 많이 캤다, 이 정도면. 어? 에? 쟤 뭐야? 얘 몬스터야?
설마 너도 그 꽃을 봐버렸니?
나 상자에
어, 봐버렸어.
<laughs>
네, 그렇게 됐습니다.
상자에 두 개 넣어놓을 테니까 알아서 어딨어?
야! 죽였다. 싸가지 없는 거.
아, 근데 진짜 아까 너무 너무 졸렸어.
그래 보임.
왜 그런지 알아?
응?
아니, 안 듣고 싶은데?
아, 그래? 알겠어. 무슨 말 하는지 알지?
<laughs>
아니, 모르는데 안 듣고 싶어. 들어줘?
오.
어,
어, 뭔데?
너가 술찌라 그래.
술을 안 먹고 졸렸다니까 뭔 헛소리라고 있어 이거는.
아, 그래?
아, 근데 오김에 올린 루마섬 보니까 나 진짜 그냥 한량으로 나오던데.
<laughs>
<laughs>
맞음.
말이 안 되던데. 근데 사실 후반부 중반부 후반부 넘기고선 일 진짜 개 열심히 했는데.
말이 안 되죠.
악편.
진짜 악마의 편집이야. 안 돼.
<laughs>
<laughs>
호호하하.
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. 왜 채찍 자꾸 하면서 다니냐고.
뭐야?
<laughs>
<laughs> 이거 습관임 습관. 필요한 거 있냐? 필요한 거?
아니, 채찍 휘두르면서 그런 말 하면 좀, 나? 그냥, 주게? 나는 그런 거밖에 안 필요한데?
주게 상자에 많잖아. 다 썼어?
아니, 아직 안 봤어.
제발 지옥 같은 여기서 날 꺼내줘. 이게 꿈이라면 어서 날 깨워줘.
정신 차려.
한번 자자. 아, 사원이라 했나?
와우, 신비로운 R.
R.
R. 깼어요. 잠깐만요. 나갈게요.
제발 지옥 같은 여기서 날 꺼내줘.
이게 꿈이라면 어서 날 깨워줘.
오케이.
유정아 일로 와봐.
아?
이거 가져가 이거. 아니다. 김석현 먼저 가져가도 돼.
이거 어떻게 나눠?
지.
그냥 다 가져가.
아이,
그 다음에
그거 아니. 짱이나.
너 왜 이렇게 많냐? 부자야?
음.
씨부자네?
전 뭐 다 시키면 되니까. 자,
음.
저 1000개 있었어가지고.
<gasps>
잠깐만.
감사합니다.
이 걸어다니는 물고기같이 생긴 새끼는 뭐지?
<laughs>
진짜 걸어다니는 물고기잖아.
진짜요?
아, 개띨빵하게 생겼잖아.
야, 귀엽다. 개 귀여운데? 저 개 키울래요.
그렇네. 4개씩 되는구나.
오.
이마 그럼 한 마리 주세요.
하하, 이거 지혜.
달팽이 오늘 밥 줬어요?
아니요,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저 밥은 좀 내주세요.
제가 내가 밥 좀 내가.
대박. 바보같이 생겼다. 마음에 들어요.
고서를 넣을 수 있는 거임?
어.
그럼 여태 내가 얻은 고서는 다 넣어준 거임?
어. <laughs> 맞아요.
<laughs> 난 고서가 넣는 건 줄도 몰랐노. 개웃기네.
넣어드렸습니다.
넣을게.
넣을게.
저 이제 끌까요?
네.
인정.
한 번에 3, 4시간 하는 것보다 한 2시간 정도 하는 게 딱 맞는 듯?
오늘은
여기까지. 재미가 있었다. 아, 재밌다.